2022년 이제 겨울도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벌써 3월인데요. 3월에는 지금 급증하는 오미크론 확진자가 줄고 영화관이 정상화되길 바랍니다. 3월에 개봉 예정 기대작 10편을 소개해드립니다. 고담시의 어둠 속에서 범법자들을 응징하며 배트맨으로 살아온 브루스 웨인은 알프레드와 제임스 고든 경위의 도움을 받아 도시의 부패한 공직자들과 고위 관료들을 벌하는 정의의 화신으로 활약합니다. 고담의 시장 선거를 앞두고 잔악한 연쇄살인을 저지르는 수수께끼 킬러 리들러가 나타나자 그를 찾는 과정에서 캣우먼, 펭귄, 카마인 팔코네도 만나게 됩니다. 사이코 범인의 미스터리를 수사하면서 알아낸 모든 증거가 자신을 향한 의도적인 메시지였음을 깨닫고 광기에 사로잡힌 배트맨은 범인의 계획을 막고 썩어버린 권력 부패의 고리를 끊어야 하지만 부모님의 죽음에 얽힌 진실이 밝혀지자 복수와 정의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자, 배트맨은 무엇을 선택할까요? 더 배트맨입니다. 배트맨의 탄생 기원을 그리는 영화가 아닙니다. 마치 크리스토퍼 놀란의 배트맨 비긴즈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이미 브루스 웨인이 2년 동안 배트맨으로 살아온 이후에 리들러가 던지는 단서를 풀어가면서 범죄를 수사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맷 리브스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요. 맷 리브스 감독은 렛미인과 혹성 탈출의 감독이기도 합니다. 차세대의 배트맨은 로버트 패틴슨이 맡았습니다. 특히 리들러 역의 폴 다노라든지 캣우먼 역의 조이 크라비츠가 합류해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앤디 서키스가 알프레드 역할을 맡았다는 것도 한번 볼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콜린 파렐이 펭귄 역할, 캐스팅만 봐도 기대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과연 이 작품이 어떤 형식으로 나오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2022년 3월 1일에 개봉을 하는데요. 네, 3월 1일이면은 우리에게는 쉬는 날이기 때문에 흥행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이게 176분, 3시간에 가까운 러닝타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기대가 됩니다. 2022년 3월 1일에 개봉하는 더 배트맨입니다. 여행자 소피의 블로그에서 자신의 사진을 발견한 호스트 수영은 2년 전 만난 여행자 소피가 한국에 머문 2년 전의 기록과 기억을 되돌아봅니다. 소피의 일기를 통해 힘들었던 시기를 버티던 남편 종구와의 일상을 새롭게 바라본 수영은 그때는 알 수 없었던 감정과 사실이 이해되기 시작하죠. 자, 이재한 감독의 첫 장편 영화 소피의 세계라는 작품입니다. 김새벽 배우가 수영 역할, 곽민규 배우가 종구 역할을 맡았고요. 아나 루지에로, 김우겸, 문혜인 등 독립영화계의 새로운 인물들이 이 다섯 배우가 북촌 한옥마을 곳곳에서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부산국제영화제 그리고 제47회 서울독립영화제에 공식 초청돼서 섬세한 연출, 따스한 정서로 주목을 받았다고 하네요. 자, 개봉은 2022년 3월 3일이고요. 소피의 세계입니다. 학문의 자유를 갈망하며 탈북한 천재 수학자 이학성은 신분과 사연을 숨긴 채 상위 1%의 영재들이 모인 자사고의 경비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갑고 무뚝뚝한 표정으로 학생들은 그를 기피하지만 그의 정체를 알게 된 지유는 수학을 가르쳐달라고 조르고 정답만을 찾는 세상에서 방황하던 수포자 지유에게 수학의 흥미로움과 올바른 풀이 과정을 찾아나가는 법을 가르치며 학성 역시 뜻하지 않은 삶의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배우 최민식의 신작 영화가 나왔습니다. 네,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인데요. 일단 이 소개를 듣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많은 걸 느끼시게 될 것 같아요. 과연 이런 일이 가능할 것인가? 그리고 수학 이야기를 어떻게 재미있게 <laughs> 소개를 할 수 있을까? 일단은 고등학교 자체가 대한민국 상위 1% 자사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수학의 천재이지만 자신을 숨기고 있는 경비원의 이야기. 어떤 이야기일지 기대가 됩니다. 네, 박동훈 감독의 작품이고요. 쇼박스에서 배급합니다. 2022년 3월 9일에 개봉하는 반가운 한국 영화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입니다. 1963년 프랑스에 사는 젊고 영리한 학생 안은 작가를 꿈꾸는 대학생입니다. 예기치 못한 임신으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 그 시절 프랑스에선 낙태가 불법으로 발각되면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사생아를 낳으면 모든 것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의지와 상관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안은 어떤 대가를 치러서라도 끝까지 가기로 결심하죠. 자, 이 작품은 원작이 소설입니다. 오드리 디완 감독이 연출을 맡았고요. 아주 절제된 연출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아주 뛰어난 작품성을 갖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고 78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황금사자상을 수상했습니다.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받았다고 하고요. 아나마리아 바톨로메이, 케이시 모테트 클라인, 루이즈 오리디게로, 상드린 보네르, 레오노르 오베르종 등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개봉일자는 2022년 3월 10일로 잡혀있네요. 레벤느망이라는 영화입니다. 난치병인 다발경화증으로 시력을 잃고 움직일 수 없는 야코는 연인 시르파와 원거리 연애 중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혈액염을 앓고 있는 시르파로부터 치료를 위한 약을 쓰면 죽을지도 모른다는 말을 듣게 되고 야코는 1000km 떨어진 도시에 사는 연인을 만나기 위해 위험천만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자, 제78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신설된 관객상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다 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요, 난치병으로 인해서 휠체어 없이는 제 한 몸 가누기도 힘든 주인공 야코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닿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낸 감동 로맨스 영화라고 합니다. 네, 핀란드 영화고요. 테무 니키 감독, 마리아나 마야라 출연, 2022년 3월 10일에 개봉하는 영화 그 남자는 타이타닉을 보고 싶지 않았답니다. 2022년 인류 최후의 재난 달이 지구와 충돌한다. 궤도를 이탈한 달이 지구를 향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지구의 중력과 모든 물리적인 법칙이 붕괴돼 거대한 해일과 지진, 화산 폭발, 쓰나미와 이상기후까지 상상조차 불가능했던 모든 재난으로 전 세계는 공포와 혼란에 빠집니다. 달과 충돌하기까지 남은 시간은 단 30일. 나사 연구원 파울러와 전직 우주비행사 브라이언, 그리고 우주덕후 케이시는 달을 막을 방법을 찾기 위해 마지막 우주선에 오릅니다. 인류 멸망 D-30일. 추락하는 달을 반드시 멈춰야만 합니다. 자, 롤랜드 에머리히 감독이 또 새로운 작품을 들고 왔습니다. 네, 롤랜드 에머리히 감독의 작품들은 글쎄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어떨 때는 이런 재난 영화를 굉장히 잘 만드는 감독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특유의 스타일과 그리고 재난 영화의 클리셰에 입각한 그런 모습들이 다소 식상하다는 평가도 받고 있었는데요. 어쨌든 롤랜드 에머리히 감독이 돌아왔습니다. 인디펜던스 데이, 2012, 투모로우, 뭐 재난 블록버스터 얘기할 때 롤랜드 에머리히를 말하지 않으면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울 정도죠. 이 작품들이 좋은 작품이었느냐 아니냐를 떠나서 어쨌든 그게 사실입니다. 네, 배우들은 할리 베리, 패트릭 윌슨, 존 브래들리, 마이클 페나, 도널드 서덜랜드 등이 나오고 있고요. 이 문폴은 이제 달이 궤도를 벗어나서 지구로 떨어진다라는 내용인데요. 과연 이게 가능할까? 물론 가능하지 않겠죠. 과학적으로야 가능하지 않겠고, 특히 물리학 하시는 분들이 볼 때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원래 이런 영화는 사실 과학 고증 같은 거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내용이 될지 모르겠어요. 문폴, 달이 떨어진다. 네, 3월 16일입니다. 크리스틴 스튜어트가 다이애나 왕세자비로 완벽 변신해 전세계 여우주연상을 석권하고 있는 스펜서가 드디어 국내 개봉을 확정했습니다. 네, 스펜서는 파블로 라라인 감독의 신작이고요. 옛날 영국의 왕세자비였던 다이애나 스펜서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크리스틴 스튜어트가 다이애나비 역을 맡았고요. 워낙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특히 이제 왕족과 결혼을 했던 다이애나 스펜서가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화제가 됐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크리스틴 스튜어트의 왕세자비 연기가 거의 완벽에 가깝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파블로 라라인 감독, 크리스틴 스튜어트, 셀리 호킨스, 티모시 스폴, 숀 해리스 등이 출연하는 작품입니다. 3월 16일에 개봉하는 영화 스펜서입니다.
1969년 서로의 가족을 알고 아끼던 벨파스트. 맑은 날이면 골목에 나와 음악과 함께 춤을 추고 해질녘엔 아이들을 불러 저녁을 먹습니다. 그러나 종교 분쟁은 북아일랜드 벨파스트 사람들을 불안과 공포에 빠뜨리고 가족과 짝사랑하는 소녀 그리고 벨파스트의 골목이 전부였던 9살 버디의 세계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벨파스트는 케네스 브래너 감독의 영화로 이번 94회 아카데미 작품상을 포함해서 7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됐습니다. 1960년대 말 이후에 가톨릭교도, 신교도 간의 종교 갈등이 긴장과 폭력을 통해 표출되었는데요. 최근에는 평화가 정착되어 가고 있지만 종파별로 거주지가 확연하게 드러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영화고요. 케네스 브래너 감독, 주드 힐, 케이트리오나 발피, 주디 덴치, 제이미 도넌 등이 출연하는 영화 2022년 3월 23일에 개봉 일정을 잡았습니다. 벨파스트입니다. 1993년 더 나쁜 놈이 살아남는 곳 부산. 변들이 작은 포구, 구암의 절대적인 주인 손영감의 밑에서 수년간 수족으로 일해온 희수는 무엇 하나 이뤄낸 것 없이 큰돈 한번 만져보지 못한 채 반복되는 건달짓이 지긋지긋합니다. 1993년 범죄와의 전쟁 이후 새로운 구역을 집어삼키기 위해 물색 중인 영도파 건달들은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구암의 눈독을 들이고 영도파 에이스이자 희수의 오랜 친구 철진이 희수에게 은밀하게 접근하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희수는 갈등하고 조용하던 구암을 차지하려는 밑바닥 건달들의 치열한 생존 싸움이 시작됩니다. 자, 김언수 작가의 동명 원작 소설을 천명관 감독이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이 천명관 감독은 원래 영화 감독이 되려고 하다가 문학동네 소설상으로 등단을 한 소설가, 작가이기도 한데요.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출연은 정우, 김갑수, 최무성, 지승현, 이홍래 등이 나오고 있고요. 3월 23일에 개봉합니다. 뜨거운 피라는 영화입니다. 희귀 혈액병을 앓고 있는 생화학자 모비우스는 동료인 마틴과 함께 치료제 개발에 몰두합니다. 흡혈 박쥐를 연구하던 중 마침내 치료제 개발에 성공한 모비우스는 새 생명과 강력한 힘을 얻게 되지만 동시에 흡혈을 하지 않고는 생명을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던 중 모비우스와 같은 병을 앓고 있던 그의 친구 마일로도 모비우스와 같은 힘을 얻게 되고 세상을 구할 능력, 파괴 본능, 마블 최강의 anti-hero가 탄생합니다. 네, 제가 모비우스 소개를 이게 몇 번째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네, 더 이상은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개봉이 밀리고 있는 작품인데요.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의 세 번째 영화죠. 베놈 시리즈와 함께 이번엔 모비우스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모비우스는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오랜 악당이고요. MCU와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가 연결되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실제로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서는 그런 가능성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기도 했죠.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기대되는 영화입니다. 아직 개봉일이 정확하게 잡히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요. 하지만 2022년 3월이라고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3월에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소개를 드립니다. 다니엘 에스피노사 감독의 영화 모비우스입니다. 네, 이렇게 2022년 3월에 개봉 예정작을 살펴봤습니다. 뭐 엄청난 흥행작, 블록버스터가 보이진 않지만 역시 더 배트맨 그리고 모비우스 이런 영화들이 기대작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문폴 같은 영화도 기대가 되고 저는 뭐 뜨거운 피라든지 이런 한국 영화들도 오랜만에 많이 나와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카데미 준비하면서 아카데미 관련 영화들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전부 다 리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저 나름대로 아카데미 시상식을 좀 예측해보는 컨텐츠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